여기는 제가 파종을 한 곳이에요. 어, 파종을 한 아이들이 이렇게 꽃을 다 피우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 겹페추니아 어, 오거트 미스트예요. 예, 오거트 미스트네요. 음, 이 아이 어, 지금 굉장히 예쁘게 피어났는데요. 저번에 한 송이 피고 이번에 또 새로 핀 아이예요. 그리고 이제 또 옆에 이렇게 계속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또 새로운 아이들이 좀 크고 있죠. 총 네 포기가 살았어요. 파종을 했는데 네 포기가 지금 살아갖고 어, 네 포기면 충분하죠. 어, 뒤에 것도 크면은. 아, 그리고 요즘 또 새로 꽃 피우는 아이, 아, 꽃이 많이 생겼어요. 어, 비올라죠. 이 아이도 제가 겨울 내내 파종을 하여서 키웠던 아이죠. 지금 많이 컸네요. 어, 이름은 잼 아프리코트 안테크 비올라예요.
아, 색깔이 아, 너무 예뻐서 제가 어, 파종을 해서 키워보는데요. 생각했던 만큼 색깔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또 파종을 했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가득 볼 수 있네요. 아, 이래서 파종하는 재미가 또 이렇게 쏠쏠합니다. 음, 이 아이 햇빛이 좋으면은 또 씨앗도 맺기 때문에 씨앗을 이곳에다가 바로 뿌리면은 내년에도 또, 어, 조금 늦게 꽃은 보겠지만 또 꽃이 피겠죠. 아, 예쁩니다. 음, 햇빛에 따라서 또 빛깔이 이렇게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제가 파종을 해서 키운 아이입니다. 알리썸 흰색, 보라색, 또 그리고 연보라, 아, 이렇게 피었네요. 어, 지금 소복히 이렇게 피었습니다. 흰색이 더 많네요. 음, 파종을 하니까 또 이렇게 가득 꽃을 볼 수 있으니 아, 기분이 참 좋습니다. 알리섬은 일 년 초이고요. 그리고 씨앗을 맺습니다. 씨앗 파종을 또 하면은 파종이 잘 됩니다. 아, 이렇게 또 원래는 알리섬을 한번 파종을 해 보았습니다. 음, 예쁘네요. 자, 이 아이 이름은 스미게 스위트 러브입니다. 펜지예요. 펜지 종류인데 이 아이도 제가 어, 작년 겨울에 파종을 하였죠. 아, 파종을 하였는데 지금 이렇게 활짝 많이 피었습니다. 계속, 어, 피고 지고 연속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색깔 너무 예쁘죠? 디아이는 또 빨강색이네요. 좀 진한 색이에요. 음, 어, 펜지 이 아이 너무 예쁩니다. 어, 정말. 어, 또 다른 매력이 있는데요. 어, 크기는 비올라보다 훨씬 크죠? 어, 이 아이 펜지예요. 어, 이 정도 큽니다. 음, 자, 또 빛에 따라서 색감이 조금씩 다 다르죠. 아, 예쁘다. 어, 뒤에 있는 아이는 제가 씨앗을 받으려고, 어, 꽃잎을 일부러 따지 않았습니다. 어, 씨앗을 받아서, 어, 여기에 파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예쁘다.
자, 이 아이는 펜지 이름이 프리지 시즐 라즈베리입니다. 아, 프리지 시즐 라즈베리가 아, 굉장히 예쁘죠? 또 제가 파종을 해서 그런지 더 예쁘게 보입니다. 음, 마당 정원 앞에 또 이런 펜지가 있습니다. 제가 펜지를 두 가지 정도 파종을 하였고요. 그리고 또 모종으로도 구매한 것도 있습니다. 아, 펜지 너무 예쁘죠? 아, 펜지 색감 너무 예쁩니다. 아, 이런 거 한번 파종해 보세요. 그럼 파종 재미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이 피면은 기분이 정말로 좋아요. 아, 이 아이는 견목 마가렛이에요. 아, 견목 마가렛도 이렇게, 아, 이렇게 예쁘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한번 피었는데요. 또 여기 시골 정원에 가서 오니까 더 예쁜 색상으로 핍니다. 색깔이 훨씬 진하게 이렇게 피네요. 아, 그리고 이 아이도 삼색 목마가렛, 작은 아이. 자, 이 아이도 지금 예쁘게 있죠. 어, 큰 아이는 지금 꽃이 거의 다 졌습니다. 지고 새로운 몽우리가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음, 아직까지 저희 집에는 목마가렛이 피고요. 또 앞마당에는 삽목한 아이들도 쪼꼬미도 지금 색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 스토크. 아, 스토크 이 아이 작년 팔월에 제가 파종을 하여서 겨울 내내 꽃을 예쁘게 보았습니다. 보고 아직까지 이렇게 꽃이 있습니다. 아, 여기에는 겹이 많네요. 어, 겹이라서 이렇게, 어, 씨앗이 잘 맺히지 않습니다. 어, 이 아이는 홀꽃이네요. 그래서 씨앗이 맺힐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어, 핍니다. 겨울 내내 피었죠. 이월 달부터 피었는데요. 제가 이월 달 그때 영상을 올리지 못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옆으로 가볼까요?
아, 나비수국, 나비수국도 이렇게 노지에서 햇빛을 보니까 훨씬 더 꽃을 많이 맺는 것 같네요. 어, 확실히 다릅니다. 시내 집에 있을 때는 아이들이 힘을 못하였어요. 아, 그런데 안 보세요, 지금. 음, 지금 나비수국이 제가 두 군데가 있는데, 한 군, 한 군데는 제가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The rain comes out of the clouds. It makes no decision to fall to the ground. Its fate was ordained when the time came to rain. There's nowhere to go now but down. Just follow the road. The blood in your veins like a track for the trains. The heart always aims for the place where you belong. Just follow it home. Though it may not agree with the path that you seek, sometimes you just need to stop searching and stand up and go. Just follow the road. Can love exist unexpressed, with no way to show it to you in the flesh?